예, 기쁨장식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그 무거동 삼성, 삼성 아파트에 어, 어, 도배 장판 페인트 어, 하러 왔는데요. 오늘은 일단 일찍 와가지고 내부를 먼저 지금 확인하고 있는데, 일단 요 신발장 요 밑에 하부가 터덜터덜해서 요쪽 부분은 아, 고객님께서 굳이 이야기 안 하셨는데 페인트를 칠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어, 여기 이제 여기는 이제 도배할 때 코너 각대를 안 댔는데, 코너 각대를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에 코너 각대를 양쪽에 어, 선이 명확하게 살도록 하고요. 그리고 일전에 이제 그 여기 업체한테 여기 샌딩을 해달라고 했었는데, 그 샌딩을 해주기로 했었는데 이 업체에서 샌딩을 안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문 옆에는 전부 다 아, 제가 요, 요, 여기 샌딩을, 여기도 마찬가지로 샌딩을 어, 문 옆에는 깨끗하게 아, 오늘 좀 샌딩을 하러 왔습니다. 샌딩 하고, 그리고 퍼티도 좀 넣고요. 그리고 여기 지금 벽지를 겹겹이 발라 가지고 어, 지금 어, 벽지가 좀 무게가 많이 나가, 이 제거를 하면 좀 무게가 많이 나갈 것 같고, 그리고 이 석고보드가 이제 탈색이 됐다 보니까 이 석고보드는 여기 핸디를 잡아 가지고 미리 건조시켜서 어, 탄탄하게 그 도배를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이 창틀 하단에 지금 이렇게 누수 흔적이 있거든요. 그 내부에서 이 투습되는 것보다는 외부 쪽에 실리콘 때문에 이 투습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아, 이 부분도 어, 일단 손이 닿기 때문에 여기는 우레탄 실리콘을 콘으로 좀 이렇게 바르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오늘 어, 사전 점검차 이렇게 왔는데, 오늘 여기 벽체를 먼저 좀 샌딩하고 벽지 제거하고 어, 그렇게 오늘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분은 핸드코, 핸드코트를 해주세요. 핸드코트를.
음.